진짜.
이건 뭐야?
<laughs>
예쁜 거 같잖아.
아니 왜? 예쁜 거 쓰면 좋지. 선물 받았는데.
Yes, 그런 거 예쁜 거 쓰는 사람 같잖아. 너?
어, 나 예쁜 거 쓰는 사람인데? <laughs> 이거 색깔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근데 열쇠 많이 쓴다니까. 필요할 것 같아. 예뻐, 볼펜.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아버님 웃고 계시는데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지?
강아지.
<laughs> 아니야. <laughs> 귀여워. 땅콩 버터 누텔라 못 참지. <laughs> 짠. 미소습이 넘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슬아슬해. 풍경이 영국 같긴 하네, 이제. 음.
저기 러시아 부호였던 로만 아브라이모비치 이브라임 아브라임.
Viewing은 했고
그냥 내 생각상은 안전할 것 같다는 느낌.
핸드폰 사러 왔지롱.
응.
어?
예쁘다.
Southwest 날씨가 왜 이래요, 갑자기?
갑자기 보이는 헤롯백화점. 일단 저길 가보자. 여기다. 약간 미소.
Let's get.
아까 사온 아이폰. <laughs> 네 시인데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어. 밥도 못 먹고 쇼핑하다가 드디어 먹는다.
맛있겠다 이거.
오빠도 먹어. 음.
Sorry, excuse me.
새우 맛있게.
아니, 새우 맛있어? 맛있는 새우다.
음.
소리가 없으면 더 맛있겠다.
트라팔가 광장.
Um, 여기 여기 리셉션.
Doing the is doing the CELTA, yeah. So uh,
Yeah, I I I enjoy this uh, this time. You know.
첫 한식.
message and stuff like that, and then you can obviously you send them the, the yeah, and then you can sell it. But for example, at Christmas time, the problem is you have to be careful because you.
So cute야, so cute. 완전 미니 사이즈.
그러게.
진짜 귀엽지?
근데 생각보다 꽉 차 있어.
오. So cute 아니냐는.
Like
친구 만나러 가는 중. 안 보여. 이거 마실 뻔. 닦는 것도 보여줄까? 이렇게 인사해줘.
너 줄게. 아. 맞아, 딱 잡아야 돼. 그 길도 너무 예쁘다. 왔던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건널까? 아.
Yeah. Eleven. No, it's mm. Yeah, exactly. Healthy.
저긴가 보다. 뭐야? 문 닫았어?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야?
Closed for Fri- uh, until Friday, yes.
아, 뭐야. 딴 데 가자.
<laughs>
Thank you.
Thank you. Yeah, don't worry about messaging me. I just wondered if it was.
야, 역시 재팬과는 다르다. 역시 재팬이다.
와, 역시 백수단 선배님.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어. 야, 이런 게 다 있네.
찍어줄까?
왜?
잘 어울려.
나랑? <laughs> 우리도 이거 있잖아, 오빠 집에.
우리 집에 있어?
어, 결혼할 때.
어디 있어?
안방에.
아빠 어디 있지?
있어, 암튼. 달 항아리. 서 있는 건 못하고. 그리고 그냥 이거 하나 사가면 안 돼? 어. 야, 검은색도 있어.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사람이 없는 건가? 아니면 원래 한적한 데인가? 뭔가, 뭔가 많아 보여, 이제. 어, 배고파. 뭐 좀 먹자.
어, 먹자, 먹자.
It's overcooked.
헤헤. 근데 진짜 맛있지?
맛있어, 진짜 맛있어.
굉장히 먹다 다 흘릴 것 같은 비주얼.
아, 포크 하나 더 줬어야지.
왜? 저기잖아, 오빠.
어허, 여기구나.
어. 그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기깔나는데? <laughs> 중국 스타일? 이거 너무 튀어? 그럼 이거? 제일 평범한 거?
이런 것들은 평범한 거.
<laughs> 이거 너무 은색인가? 여기도 무슨 마켓 같은 느낌인데. 어, 귀여워. 이거 사야겠다. And one of this one. At least. Yes.
Oh, you heard me cooking before? No. Oh.
자기가 불러.
시, 시, 시작!
시작.
크리스마스 때 무슨 노래 불러?
어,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노래 불러?
<laughs> 정확히 어디야?
여기가 이거
요 건물?
뭐라?
다 넣는 거 아니구나.
Three, two, one.
와! <laughs> Thank you. 귀여워. 스콘이 진짜 맛있다.
조금 맛있어.
음.
다 왔어.
한참 더 걸어가야 되지.
다 왔어.
고든 램지. 고든 람. 샐러드.
Thank you very much. And enjoy.
추천해주신 거지?
그치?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봅시다. 추천해주셔가지고 아주 디저트까지 맛있게 먹었다. <laughs> 그럼 우리는 요걸로 하는 걸로. 귀여워.
어. 음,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귀여워.
Oh, so what kind of cheese is it? It's not cream cheese.
It's a, it's a British Brie, Baron Bigod.
오픈 시간도 전인데 줄이 이렇게 길어. 잘 모르겠을 때는 깃발 들고 있는 사람들 <laughs> 따라가면 돼. <laughs> 샀다.
알지?